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시월 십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갤럭시 S 이십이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먼저 이번 S 이십이 울트라의 몰드 금형이 S 이십이 기본 모델에 이어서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엑스릭스 세븐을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해당 몰드는 케이스를 제작하기 위한 캐드 도면 기반으로 제작된 몰드형이며, 이전에 S 이십이 울트라 후면 카메라 디자인은 P자 디자인 외에도 십일자 디자인으로 나오는 것도 유력하다고 언급이 됐었지만, 이 몰드를 보았을 땐 P자 디자인이 유력해 보입니다. 엑스릭스 세븐에 따르면 기기 하단 부분에는 스피커 그릴 부분과 충전 포트, 그리고 내장 S펜 탑재할 수 있는 S펜 슬롯 또한 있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다고 작성하였고, 엑스릭스 세븐은 외형은 전체적으로 작년에 출시됐던 노트 이십 울트라와 비슷하게 각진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엣지 스크린이 이번 S 이십이 울트라의 S 이십일 울트라처럼 동일하게 사용되며 후면 카메라 디자인이 이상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저렇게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엣지 스크린 굴곡은 S 이십일 울트라보단 노트 이십 울트라와 비슷한 굴곡이 될 것으로 보이며, 전면 스크린 베젤은 이번에 완전히 줄어들고 상하단 양옆 베젤이 균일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아이스유니버스 또한 P자 디자인으로 나올 것이라고 다시 한번 암시하는 듯한 내용을 트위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S 이십이 시리즈는 일월이 아닌 십이월에 출시될 가능성도 있다는 내용이 최근에 제기됐었지만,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스의 단독 내용에 따르면 S 이십이 시리즈는 십이월도 아니고 일월도 아닌 원래 일정대로 이월에 출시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사실 일월 정도에 발표할 것을 계획을 해두고 있었지만 칩셋 수급 문제와 S 이십일 에프이 출시 관련 때문에 발표 및 출시를 연기한 것이라고 하였고, 일월에는 S 이십일 에프이 출시를 계획해두고 있다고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샘모바일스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삼성은 여전히 S 이십일 에프이를 일월에 출시하려는 것으로 보이고, 에스 이십이는 연기되어 이월 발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고에 관해서도 아이티 매체 디일렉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이번에는 S 이십이 기본 모델을 중심으로 생산이 될 것이며, 에스 이십이는 전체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고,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울트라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보았을 때 이번에 울트라 모델의 재고가 얼마 없을 것으로 보이지는데, 초반에는 이천만 대 이상을 생산하는 것을 목표를 삼을 것이라고 하는데, 이는 전작이었던 에스 이십일 시리즈 생산 목표보다 약 육백만 대 정도 작은 수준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간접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 시리즈, 아이폰 십삼 라인업을 이어서 이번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 예약 광고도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미리 이번 에스 이십이 시리즈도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해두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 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삼성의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 외에도 특별 할인 또는 우주폰의 사전 예약 사은품 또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통신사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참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